안녕하세요. 뒷마블의 지현주입니다. 뭐 하는 거야? 오늘은 종이를 가지고 초벌의 딱지를 접을 건데요. 네, 시간이 요새 빨리 가는데 이번에도 세월이 너무 빨리 가면 2편은 계속됩니다. 으이그, 사고 칠 줄 알았다. 너 들어가 있어. 이불에 뭐가 아니야, 들어가 있어. 근데 이걸 한 장 한 장 뜯으면서 테이프로 연결해서 딱지를 접을게요. 아우! 아, 진짜. 야, 방해하지 마. 놀라면 가서 놀고 가. 그렇지, 가. 어휴, 또 찢었고. 이거 찢기만 하는 것도 일이야, 완전. 테이프로 뜯은 것끼리 연결을 해줄게요. 크다. 이렇게 클 거라고 예상 못했는데. 네, 너무 큽니다. 음메, 음메. 가위로 못 뜯었네요. 손으로 박살 내버렸는데요. 다시 하면 될까? 겨울이가 영영거리고 가을인 방해하고, 이건 진짜 지옥의 도전이네요. 아, 삐뚤어졌다! 어떡해! 안 돼. 그럼 모양도 완전, 에이, 몰라. 접기만 하면 돼. 에이, 몰라, 몰라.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응?
지금 여러분이 보기만 해도 성공 못할 것 같을 것 같은데 도전해보야! 아, 참나 이 녀석. 가. 진짜. 야, 이따 유튜브에 올릴 건데 귀여운 애교는 된대. 야, 내가 딱지 졌는데 이렇게 방해하니? 말썽꾸러가. 러시안 블루 가을이가 들어오는데 러시안 블루는 까부는 종이래요. 가을이도 근데 러시안 블루니까 까부는 건가 봐요. 네? 아, 벌써 2분 넘었어. 음메. 음메. 망했네. 아, 망했네요. 아, 가을이 어디 보관할 수 있는데 없나? 안 되겠다. 잠깐만요. 가을이 이 가방에 넣어놓겠습니다. 야, 방해하지 마라. 들어가.
네가 방해하니까 촬영하는데 시청자도 방해되는 거 아니야. 아, 가만히 좀 있어. 아우! <coughs> 죄송합니다. 합니다. 가만히 좀 있으라고. 안 돼, 종이까지 잘랐다. 이러다 딱지를 접을 수 있을까요? 실패하면 아까운데 제발 성공하길 바랍니다. 니가 까부는 복수야. 까불어야 안 되지. 계속 까불잖아. 어떻게 놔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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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벌써 4분 지났어?
아, 구멍이 있어서 딱지 다 접으면 안 멋져 보일 것 같은데 그래도 파워. 이건 분명 이거보다도 세야 될 거예요. 아, 벌써 9분 지났어. 아, 10분 지났네. 아, 어떡해. 뭐가 아웅이야. 네가 잘못한 건데. 그게 에응이냐고. 네가 잘못했는데. 비싼 도장 한 번 했었지. 먹고. 뭐야? 뭐야? 몰라.
세면다니까. 이 몰라. 근데 또 그런 거 있죠. 있다 보면 생각보다 작아져요. 제가. 네. 네가 떼굴떼굴거리는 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나오잖아. 촬영에서. 아. 네, 드디어 다 했는데요. 이렇게 종이를 뒤집고 반을 접어주겠습니다. 오늘 3편까지예요. 이 모양 봐. 하나도 안 묻히는데. 완성할까요? 이게 완성할까? 못할 것 같아. 네, 얼른 그만하고 이따 이 편도 찍겠습니다.